자, 전국의 창국 타 자, 전국의 참돔타이라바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낚시계의 핵 인싸를 꿈꾸는 유튜버 히트마시. 자, 오랜만에 스튜디오에서 어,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썸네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칼, 어, 자칼 타이라바 관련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에 공식적으로 자칼을 수입하는 곳이 어, 있었긴 하지만 타이라바 쪽 용품을 조금 국내에 많이 유통시켰던 업체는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윤성에서 어, 자칼을 국내 총판 진행을 하게 됐고, 그래서 조금 더 기존보다는 다양한 타이라바 용품들, 그리고 로드, 타이 헤드, 뭐 여러가지 제품들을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수입 절차를 밟아서 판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바로 히트마시! 자칼에서 새로 나온 어, 타이라바 스커트죠. 기존에 이제 뭐 여러가지 자칼에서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조금 기존에 나왔던 형태의 컬리 타입이 아니라 약간 조금 뭐랄까 기존에 나왔던 컬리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수중 영상과 함께 어, 간단한 리뷰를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아주 간단하게 보시다시피 어, 자칼 제가 쓰고 있는 모자 함께 여러분께 이번에 새로 나온 자칼 스커트 자칼 스커트를 선물로 어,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리뷰 영상을 하면서 국내에 없던 타이라바 용품들, 혹은 예전부터 출시는 됐지만 국내에 출시가 안 됐던 타이라바 용품들을 여러분께 리뷰 영상을 찍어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함께 사용해 보실 수 있게끔 작은 이벤트를 제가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자칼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스커트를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께 선물로 딱 세 세트 해갖고 세 분께 타이라바 스커트 네 개씩 해갖고 세 분께 선물을 드리고, 모자 세 개를 또 세 분께 선물로 드리는 어, 이벤트를 할 거예요. 뭐 응모 방법은 뭐 굉장히 쉽습니다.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을 말과 이메일 주소와 함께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자세한 뭐 언제 어떻게 공지를 하겠다라는 거는 제가 게시글에 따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몇 가지냐면 하나, 둘, 셋, 요거랑 요거랑 어, 요거랑 뭐 한 세 가지 정도만 어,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타입을 영상을 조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나왔던 거는 약간 조금 슬림하고 조금 답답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조금 어, 날카로운 어, 날카로운 느낌의 타이예요. 어, 이게 약간 스트레이트면서 약간 살짝 컬 정도는 아니고 살짝 컬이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의 타이와, 그리고 이게 제가 좀 굉장히 궁금했던 타이예요. 이게 이제 기교 컬리라는 타, 타이인데 어, 아직 저도 뜯어보진 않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뜯어보는 영상과 함께 어, 리뷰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 이거는 이제 우리 기존에 이제 많이 사용했던 건데 이제 기존에 없었던 컬러들, finesse curly? Finesse curly라 그랬나? 기교 컬리라, 아무튼 예, 요 세 가지 타이의 수중 영상 그리고 어, 리뷰 영상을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을 수 있게끔 도와주신 분은 어, 솔직히 어, 이 정도면 좀 어디서 협찬을 좀 들어왔으면 했는데, 이거는 다 제가 사비로, 예, 제가 다 사비로 구매를 한 거고, 어, 이 티셔츠는 어, 우리 제주 나폴리오 국내 자칼 일 호 스텝이죠. 제주 나폴리오 엄성진 성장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주신 티셔츠입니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드는데 약간 도움을 주신 분은 그나마 어, 우리 제주 나폴리오 엄성진 선장님이 아닌가 살짝 영상에 제가 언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뜯어보죠. 자, 보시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타입의 타이가 이번에 어, 새로 나온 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세 가지 타입의 타이는요, 어, 새우 파우더와 새우 오일을 함유하는 맛과 냄새를 더한 신소재로 만든 타이라바 스커트라고 하네요. 어, 그래서 뭐 지보 효과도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전 아, 저도 아직 사용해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그냥 이 자칼에서 얘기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일단은 우리 기존에 이제 많이 봤던 타입이죠. 요 타입은 메비우스 컬리라고 하죠. 어, 그 느낌이랑 이제 똑같은데 어, 이번에 좀 자칼이 색상을 조금 다양하게 조금 많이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컬리는 어, 뭐 굳이 제가 뭐 따로 뭐 이야기를 안 해도 될 것 같고, 예, 스트레이트라고 하기에는 약간 전반적인 기장이 그렇게 롱 스트레이트는 아닙니다. 우리가 안으로 꺾어서 사용을 했을 때 봤을 때도 롱 타입은 아닌데 약간의 컬이 들어가 있으면서 얇았다가 두꺼웠다가 다시 얇았다가 두꺼웠다가 다시 얇게 퍼지는 일반적인 스트레이트 타입이 아니라는 거죠. 그거를 조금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타이의 어, 이름은 이제 세미 컬리라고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우 파우더와 새우 오일을 함유하고 있는 맛과 냄새를 더한 신소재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이제 못 봤던 디자인이죠. 약간 조금 뭐랄까요, 이 약간 좀 변칙적으로 생겼어요. 이게 원래 형태로 생기게 되면 동그란 모양의 느낌을 이렇게 갖고 있는, 일명 이름은 finesse curly. 두 개의 파동을 이뤄낼 수 있는, 한 타이에 두 개의 파동을 이뤄낼 수 있는 타입의 컬리라고 보시면 돼요. Finesse curly. 어, 저는 이 타이가 굉장히 어, 기대가 많이 됐어요. 이 모양 생김새를 보고 어, 기존에 이제 일반적으로 나오는 우리가 갖고 있던 이제 컬리에 나오는 일반적인 파동이 아니라 약간 조금 변칙적인 파동을 이렇게 일으켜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었던 컬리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약간 큰 파동, 큰 파동, 요거는 약간 어, 얇은 파동. 이제 한 타이에 두 가지 파동을 일으켜낼 수 있는 타입의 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어, 타이를 만들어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어, 자칼 이번에 신형 어, 새로 나온 타이의 수중 영상을 보셨어요. 이제 앞으로 정식적으로 윤선에서 자칼을 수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라바 쪽에 좀 공격적으로 어, 앞으로 많은 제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어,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타이라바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 이 타이를 조금 나눠드릴게요. 방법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댓글에 메일 주소와 저한테 하고 싶은 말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시간 나시는 분들은 네이버 티비에도 히트마시가 있어요. 거기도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제가 살짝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TV 구독, 그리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자, 지금까지 자칼 신형 타이에 관련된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히트마 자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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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칼.